찬송가 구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오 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아멘. 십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범한 자들을 심판하시는데 죄를 짓자마자 바로 심판을 하시기도 하시지만 대부분 성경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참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길이 길이 참으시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풍성하시고 용납하심이 풍성하시고 길이 참으심이 풍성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시는 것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죠. 끝까지 회개하지 않죠. 그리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지요. 과감하게 아주 자신 있게 죄를 짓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으로는 죄를 쌓는 것이고 하나님에게는 진노를 쌓아놓는 그러한 행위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길이 참으시지만 칼을 뽑으실 때는 행한 그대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로마서 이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각 사람이지요. 단체가 아닙니다. 각 개인, 개인에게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 심판의 기준이 되는 행위는 단순히 겉으로만 드러난 행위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이 나오려고 하면 마음속에서부터 생각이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갚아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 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자세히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나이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니 나를 아신다는 고백입니다. 이 절에는 내 마음의 생각까지 밝히 아신다고 고백하고, 삼 절의 말씀을 보면 나의 모든 행위를 하나님께서는 익히 알고 계신다. 익히 알고 계신다고 기록을 했고, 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한 말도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신다. 이렇게 시인이 기록해 놓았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로부터 시작된 모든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착하고 선한 일을 많이 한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안 믿어요. 그런데 구제사업도 잘하고 남도 잘 돕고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많은 선을 행하여도 그 선은 쓸모없는 선이 되고 맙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믿음에 따른 행위가 없어요. 자기 욕심만 부리고 살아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행위가 보잘것 없다 할지라도 구원은 받지만 이 사람은 상급이 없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선의 기준이 무엇이냐? 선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 용서함을 받고 믿음으로 행한 모든 것이 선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쌓이는 것이 바로 선이단 말이에요. 안 믿는 사람들이 착한 일 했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도 아니고, 또 천국 가서 하나님 앞에 상급 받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시원찮게 살았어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상급의 심판에서 아마 많이 소외를 당할 겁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한다. 상급의 심판에서 보잘것없는 그러한 상급을 받을 것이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의 보화를 쌓으라 그랬잖아요. 하늘의 보화를 쌓는 것이 선을 행하는 겁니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하나님 앞에 설 텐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상급의 심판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지옥에 가는 심판을 받는다, 그 말입니다. 뭐 내세울 게 뭐가 있습니까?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다른 어떤 행위로 구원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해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랬습니다. 절대로 하나님께서 인자하시고 용납하시고 참으시고 사랑이 풍부하시다고 해서 절대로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신다. 왜요? 행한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갚아주시기 때문에 업신여기기도 하겠지요. 하나님이 없다고 조롱도 하겠, 하겠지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 또한 참으시고 기회를 주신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보응하시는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는 선한 상급을 주실 것이고 불신자들에게는 하나님의 형벌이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설 것이고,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설 것이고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리라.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리라. 공정한 심판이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참고 선을 행한 자는 어떤 결과가 있습니까? 참 어려운 세상에서 나그네로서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아간 자들은 어떤 심판의 결과가 있습니까? 로마서 이 장 칠 절에 보면 참고 참는다고 하는 거예요. 선을 행하여, 이 말은 믿음으로 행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어떤 십자가든지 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는 그러한 성도를 가리키겠죠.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광, 존귀, 썩지 아니함을 구한다. 그러니까 믿음 좋은 거 아닙니까? 예? 참고 선을 행하는 목적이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단 말이에요. 이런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여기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은 본질은 영생 아닙니까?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심으로 어제 오후 예배 시간에 말씀드린 새 예루살렘에서의 생활이 이루어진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영생을 얻은 자의 특권 세 가지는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얻는단 말이죠. 이렇게 참고 선을 행하는 자에게 영생을 주신다. 이 영생은 구원으로 표현되기도 하고, 이 영생은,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 말씀에 보면 악을 행한 자에게는 어떤 결과가 있느냐? 악 중에서 가장 나쁜 악이 뭔지 압니까? 아주 극악한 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악 중에 가장 큰 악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coughs> 오직 당을 지어, 이기적인 욕망이죠.
<coughs> 나쁜 욕망으로 당을 짓는다고 하는 것은 연합한다는 거예요. 왜 연합하느냐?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힘을 합쳐서 바벨탑을 쌓는 거예요. 힘을 합쳐서 인간적인 욕구만을 만족해서 소돔과 고모라 사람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서로 똘똘 뭉쳐서 노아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거 있잖아요. 서로 서로 뭉쳐서 이기적인 욕망으로 연합해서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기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하는 것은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것이고 믿지 않는 것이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길이고 나는 진리고 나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는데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 이것은 멸망이죠. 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한 오직 당을 지은 자들이 누구냐? 바로 설명을 하지요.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리를 따르지 않는 것은 불의를 따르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이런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그랬어요. 칠 절에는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신다 그랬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무시무시한 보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죽어봐야 알지, 그때 가봐야 알지, 그때는 늦는단 말이죠. 로마서 이 장 구 절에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아, 여기 각 사람 이 장 육 절에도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심판은 각자 각자, 구원도 각자 각자지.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엄마가 믿었다고 아들 딸들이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구원은 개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은 집단, 개인이 모여서 교회가 되죠. 단체가 됩니다. 에클레시아. 개인도 교회고 또 개인이 모인 그 단체도 교회입니다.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무엇이 있느냐? 환난과 곤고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 이 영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요, 푸시케라는 그 단어인데, 이 푸시케라고 하는 이 단어는 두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영이라고도 해석하고 사람이라고도 해석합니다. 영 그리고 사람, 이게 푸시케라는 단어인데, 이 환난과 곤고가 있을 것이다. 자, 진노와 분노로 하실 것이고, 또 구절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다. 환난은 외적인 것입니다. 외적인 것을 환난이라 그러고, 곤고라고 하는 것은 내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내 외적으로, 육체적으로든지 영적으로든지 마음적으로든지 환난과 곤고가 떠나지 아니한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반면에 이제 십 절 말씀에 보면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여기도 각 사람이라 그러잖아요. 개인입니다. 구원은 개인 문제지 가족이 다 한꺼번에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개인이 예수를 믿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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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이 구원받는 거지. 열 명 가족이 아홉 명 믿고 한 명 안 믿었는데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다. 아홉 명만 구원받는 겁니다. 그래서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그랬어요. 칠 절 말씀에 보면 무엇을 구했습니까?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했는데, 하나님께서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 영광과 존귀와 평강을 주신다. 썩지 아니함 대신에 믿는 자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 평강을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행한 그대로 갚아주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는 어떠한가 아주 분명하고 아주 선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복받은 사람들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복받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삶을 정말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땀 흘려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돌아갈 고향이 있고 본향이 있고 그곳에 가면 하나님 앞에 서서 상급의 심판을 받을 것인데 이 땅에 살면서 어렵고 힘들지요. 또 곤고하고 힘든 일도 많지요. 또 육신을 입고 살아가다 보니 연약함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현재의 환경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내 자신, 우리 가정, 그리고 내 생업 일터에서 또 교회에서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보응하시고 심판의 결과는 참고 선을 행하는 자와 악을 행하는 자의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말씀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펴보시기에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심을 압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누구에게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어제는 거룩한 주일을 잘 지내게 하시고 오늘부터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살 텐데 하나님이 주시는 힘 가지고 살게 하옵소서.
아멘.
어떤 일이 있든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참으신 것처럼 하나님의 인자하심, 용납하심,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생각하면서 우리들도 크고 작은 일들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들 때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대화 나눔으로 응답받게 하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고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께 아뢰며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사람들도 붙여 주셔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속에 어떤 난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믿음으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영상을 보며 함께 예배드리며 기도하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주시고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하늘나라의 많은 상급을 쌓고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직분 잘 감당하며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드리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